자, 다 생성이 됐으면은 지형 편집기는 닫아주시고, 자, 이 맵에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바로 테스트를 누르시면은 이상한 곳에서 리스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폰 로케이션의 위치를 이 맵 위에다가 다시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스폰 로케이션, 자, 이동 버튼 누르셔서 자, 위치를 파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맵 아래쪽에 있었는데 맵 위로 올려주시고, 자, 이렇게 배치를 해주셨으면은 플레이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버튼 누르셨으면은 이렇게 물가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언덕도 직접 오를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중지 버튼 누르셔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소스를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파트 왼쪽 도구상자 클릭을 해주시고 이 도구상자에서 원하는 검색어로 검색을 하신 다음에 저는 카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하는 차를 클릭을 하시면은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를 한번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플레이 버튼 눌러주시고요. 차에 가까이 가면은 차를 탈 수가 있습니다. 자, 점프 버튼을 누르시면은 차에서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를 한번 타봤고요. 다시 상단에 중지 버튼 누르셔서 작업 환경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든 환경을 로블록스 상으로 업로드 하고 싶으시면요. 자, 왼쪽 상단 파일 탭 클릭을 하시고 로블록스의 게시 누르셔서 이름, 설명, 사용할 수 있는 기기 설정을 해주시고 만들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만든 환경을 게임으로 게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로블록스 스튜디오 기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